세계 미녀의 아버지 우두어 우이. 우두어 우이가 제정한 미녀의 기준, 미녀의 기준에는 서른세 가지 조건이 있다. 모든 조건에 맞는 여자야말로 미인이다. 일. 키는 일 점 육사 미터에서 일 점 칠영 미터 사이이다. 이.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에서 육십 킬로그램 사이이다. 삼. 유방의 크기는 C에서 E 사이이다. 사. 귀와 얼굴 사이의 각도는 백칠십 도에서 백칠십오 도 사이이다. 오. 턱의 양쪽 사이의 각도는 백 도에서 백십오 도 사이이다. 육. 얼굴의 점의 크기는 영 밀리미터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사이이다. 칠. 눈의 너비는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일 센티미터 사이이다. 팔. 눈의 상단 삼 밀리미터 이상에는 오목선이 없다. 구. 눈의 상단에서 눈썹까지의 거리는 눈의 폭보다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사이 크다. 십. 눈썹을 위로 오 도에서 십 도 사이 기울다. 십일. 두 눈 사이의 거리는 한 눈의 길이보다 삼 밀리미터에서 육 밀리미터 사이 크다. 십이. 코의 폭은 한 눈의 길이보다 삼 밀리미터에서 육 밀리미터 사이 크다. 십삼. 입의 폭은 두 홍채 사이의 거리보다 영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사이 작다. 십사. 아랫입술의 두께는 눈의 폭보다 영 밀리미터에서 일 밀리미터 사이 크다. 십오. 윗입술은 아랫입술보다 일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사이 얇다. 십육. 코의 하단과 윗입술의 상단 사이의 수직거리는 아랫입술의 두께보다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사이 크다. 십칠. 아랫입술의 하단부터 턱의 하단까지의 거리는 아랫입술의 하단부터 코의 하단까지의 거리보다 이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사이 작다. 십팔. 눈의 하단과 코의 하단 사이의 수직거리는 윗입술의 상단과 턱의 하단 사이의 수직거리보다 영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사이 작다. 십구. 헤어라인의 상단과 눈썹의 상단 사이의 수직거리는 눈의 상단과 코의 하단 사이의 수직거리보다 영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사이 작다. 이십. 이마를 뒤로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사이 기울다. 이십일. 눈은 이마 뒤에 육 밀리미터에서 일 점 이 센티미터 사이에 있다. 이십이. 눈의 상단 수평선과 코의 교차점은 이마 뒤에 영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사이에 있다.
이십삼. 눈의 하단 수평선과 코의 교차점은 이마 앞에 이 밀리미터에서 사 밀리미터 사이에 있다. 이십사. 턱이 앞으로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사이 튀어나오다. 이십오. 턱은 이마 뒤에 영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사이에 있다. 이십육. 아랫입술은 턱 앞에 사 밀리미터에서 육 밀리미터 사이에 있다. 이십칠. 윗입술은 아랫입술 앞에 이 밀리미터에서 사 밀리미터 사이에 있다. 이십팔. 입이 앞으로 십 도에서 십오 도 사이 기울다. 이십구. 코와 입 사이의 각도는 구십 도에서 구십오 도 사이이다. 삼십. 코는 입 앞에 일 점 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육 센티미터 사이에 있다. 삼십일. 웃을 때 드러난 부분에 치아의 상단 이상의 잇몸이 없다. 삼십이. 웃을 때 드러난 치아 사이의 간격은 영 밀리미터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사이이다. 삼십삼. 웃을 때 드러난 치아가 가지런히 배열되어 있다.